이렇게 재미없는 회의인데 처음 보네. 응? 뭐 더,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가 있, 있을 때 가서 하는 거지.
부산은 정말 아름다운 관광도시인데 못 아는 사람들은 펜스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
임팩트 투자를 공사 임팩트 페이지에 주목한 디엠씨 임팩트 중앙정부의 공공.
공사에서는 외국의 시민들이 평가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. 이 운영해보자. 이 부분을 어.
이렇게 재미없는 회의인데 처음 보네. 응? 예? 어째 이렇게 변화되는 시대에 이게 이렇게 변화하지 않았는지. 예? 아마, 아마 여러분들도 이 참, 그, 이, 이런 회의 필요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 지금 아마 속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겠지요. 예? 근데 왜 이렇게 변화를 못했을까? 응? 일단 내가 그 문제를 제기를 합니다. 예? 그래서 오늘 뭐 개별적인 사안이 어떻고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 뭐 토론을 하십시오. 그래도 토론도 하나도 안 될 것 같고 토론 안 하는 게 그냥 생활화 돼 있어요. 그냥. 예? 그, 그, 그래서 얘기인데 일단 본청에서도 지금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확대간부회의 기회에 지금 시정의 큰 틀이 어떻게 앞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협조해 줘야 되겠다는 그게 그런 게 발표가 돼야죠. 지금 조직 개편도 하고 있지 뭐도 하고 있지 지금 이렇게 엄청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확대 간부에서 시의 기획실장이나 행정부시장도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고, 예? 이러고 어떻게 변화를 시킵니까, 여러분? 응? 또 유관부서나 공사공단 쪽에서도 이 보고를 할 때는 여기에서 어떤 토론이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그 이게 여기서 토론도 되고 하는 이런 형태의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전혀 뭐 토론을 기대조차 하지 않는 뭐 이런 어 입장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 전반에 관하여 어 그러니까 앞으로 이걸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에 대하여 혹시 의견을 갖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은 이 의견을 제기를 하고 이 부분에 관하여 우리 행정부시장이 중심이 돼가지고 이걸 한번 바꿔보는, 예? 정무팀들하고 같이 상의를 해서 이걸 이렇게 한번 개선하겠다는 방안을 빨리 내가지고 다음부터는 정말 살아있는 회의가 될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뭐, 뭐, 예, 예, 예.
시장님 말씀하시는데.